네, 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목수 이태훈 반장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갈매기몰딩 땜빵을 할 건데, 자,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은, 예, 카메라 한번 쑥 훑어보세요. 예, 이제 여기 이제 기존에, 예, 여기 기존에 이제 그 붙박이 옷장 있던 자리를 철거를 하고, 이제 석고보드 땜빵하고, 이제 몰딩도 땜빵을 해야 돼요. 기존에 있던 몰딩, 예, 기존에 이제 이렇게 있었죠? 예, 이렇게 있던 거를 이제 들고 이거 그대로 쓸 거예요. 이런 거를 이것도 뭐 이렇게 상해서 이거 저기 한데, 이거를 버리고 새로 이거 똑같은 거를 사오려고 이제 현장 소장님이 알아봤는데, 이게 20년 전에 지은 아파트에서 이게 전체 기본 순정이기 때문에 이거 똑같은 거를 못 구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다 교체를 해야 되는데, 다 교체하면 또 일도 번거롭고 또 너무 저기 하니까 그냥 땜빵 하자고 합니다. 예, 몰딩이 이거 딱 모자랄지 조금 모자랄 것 같은데, 뭐 소장님은 안 모자란다고 그대로 있는 거 그대로 하면 된다 그러는데, 조금 뭐 자를 때 이런 부분 뭐 모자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해보죠. 예, 모자라면 그때 가서 고민하는 걸로 하고, 어떻게든 다 방법이 있어요. 예, 일단 이거 다 떼고, 그리고 뭐 몰딩은 이제 흰색으로 이제 칠한다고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해야죠. 자, 그리고 예, 제일 먼저 할 거, 예, 요 폭을 재야죠. 예, 여기서 여기까지 직각으로. 그러니까 41.5, 예, 이게 여기랑 여기랑 숫자가 똑같아야 돼요. 예, 똑같아갖고 41.5, 42로 가정하겠습니다. 그럼 제 거 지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, 제일 먼저 예, 이게 크라운 몰딩, 갈매기 몰딩 할 때 이거 가이드, 예, 직각 가이드, 갈매기 몰딩 가이드를 만들어야죠. 이제 합판으로 이제 뭐 42에 42짜리 이제 딱지, 예, 가이드를 하나 만들겠습니다. 아, 이거는 뭐 위험하다고 생각할지 모르는데, 이거 카메라 여기 보세요. 여기 밑에 보세요. 예. 이렇게 앞뒤로 고정해 놔갖고, 예, 뭐 자빠지진 않아요. 42.
자, 됐습니다. 여기는 좀 떴네요. 여기도 좀 뜨게 할까? 뭐 목줄까지 튀길 필요는 없는데 그냥 영상 촬영하니까 보여주기용으로 한번 그냥 목줄 한번 튀길게요. 원래 몰딩이 여기 와야 되는데 기존 몰딩 돌이 약간 좀 꺾어서 오게 된 것 같아요. 원래 이 사이즈가 여기인데 그런데 여기는 목줄부터 더 남았네요. 예. 이렇게 해서 자, 긴 거부터 아, 이건 그냥 써먹으면 되겠네요. 이건 이렇게 써먹으면 되고. 이게 사이즈가 이렇게 맞나? 한 1점 모자라네요. 1점 모자란 거 땜빵을 1점 좀 당겨버려. 야, 1점 모자란 거 저 옆에 싱크대에서 잘라보죠.
뭐 본드를 이제 왜 안 칠하냐 그런데 본드를 이제 칠하면 더 좋긴 한데 어차피 이제 도배에서 여기 도배하면서 도배 실리콘을 싸고 밑에도 도배 실리콘을 쏘기 때문에 나중에 실리콘을 잡아줘요. 예, 그래서 뭐 여기 둘 다 타카를 쏠 수 있기 때문에 실리콘 본드를 안 칠해줘도 나중에 도배할 때까지만 잡아주면 되니까 도배에서 실리콘으로 다 위아래를 잡아줍니다. 여기는 조인 자리니까 이제 본드 칠을 해준 거고요. 여기는 타카를 쏘지 말고 여기 할 때 같이 타카를 쏘자고요. 여기도 약간 좀 떴는데 기존에 여기 똑같이 떴으니까 괜찮고, 이거는 좀 모자란데 그거는 모자란데 저기서 가져오죠. 싱크대가 여기까지 오니까 이거 뜯어서 쓰죠. 네, 이거 쓰면 됩니다. 그냥 잘라버릴까요? 이만큼 땜빵 하느니 이만큼 잘라서 이만큼 땜빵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이런 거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 좀 뜬 게 여기가 좀 많이 떠서 그냥 석고보드를 좀 땜빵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기존에 이렇게 일전이 떠갖고 여기도 일전이 떠서 이렇게 석고를 한번 땜빵해서, 예, 석고를 땜빵한 다음에 하죠. 그러니까 가이드니까 내려가네. 땜빵 한 다음에 그리고 원래 손톱으로 딱 부러지는데 이게 날이 좀 강한 거라서 ST18을 넣고 도배 보고 이제 여기는 이렇게 똑같이 도배가 1전 올라타게끔 하기로 하죠.
여기 그 조인을 이렇게 일자로 조인하는지 이렇게 조인하는지 여기를 또 이렇게 조인을 하는지 그거 논란이 많은데, 여러분들 그 뭐야, 저 걸레받이 돌릴 때 이런 거 돌릴 때 여기를 일자로 끝나요? 아니면 이렇게 45도로 끝나요? 아니면 이렇게 끝나요? 그냥 일자로 끝내는 게 더 일반적이죠. 굳이 이거를 뭐 이렇게 또 이렇게 끊을 필요가 없죠. 네, 마찬가지로, 네, 우리도 그냥 그렇게 끊는 겁니다. 뭐 여기 보면은, 네, 여기 이 사람들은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뭐 정답은 깔끔하게 나오는 게 정답인데 이렇게 끊는 거하고 일자로 끊는 거하고 어떤 게 더 깔끔해요? 깔끔하게 나오는 게 기준이에요. 네. 뭐 이거를 이렇게 끊든 이렇게 끊든 저기든.
여기 보시면은 걸레받이 연결할 때 일자로 끊고 45도 도매줬어요. 45도 도매주니까 이렇게 벌어지잖아요. 근데 일자로 도매놓으면은 약간 크게 해서 강지로 확 밀어넣어서 딱 붙이면은 좀 덜 벌어지죠. 근데 이렇게 45도 도매주면은 딱 맞게 재단해야 돼. 약간 크게 재단이 안 돼. 약간 크게 재단하면 이게 올라타버려. 그래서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 경우에 이렇게 45도 도매놓는데 시간 지나니까 이게 수축이 돼갖고, 예.
기준이 각이 안 맞네. 그러니까 전에 처음에 몰딩 돌렸던 사람들이 이거랑 이거랑 각이 조금 안 맞네요. 근데 괜찮아요. 어차피 이거 페인트 칠을 하기로 했으니까 사장님이 괜찮다고 하네요. 마찬가지로 이거를 이제 이렇게 45도로 자르느냐 일자로 자르느냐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깔끔하게 나오는 게 좋아요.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냥 일자로 잘라서 빡빡하게 해서 억지로 싹 끼워 놓으면 그게 더 깔끔할 것 같은데 뭐 이렇게 45도로 자르거나 그러면은 딱 맞아야 되잖아요. 좀 크면은 이게 단차가 나잖아요. 적어도 틈새가 있고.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해서 약간 자를 때 약간 기울여서 잘라서 딱 맞게 하는 게 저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자를 때 약간 이렇게 세워서, 여기를 먼저 조인을 시킬까요? 여기를 먼저 붙일까요? 여기가 코너가 중요하니까 여기부터 딱 붙여요? 아니, 그러면 안 돼요. 여기부터 딱 붙이고 좀 모자란 건 당기면 되니까 여기부터 딱 맞춰야죠.
이제 여기 아까 여기 안 박았죠? 지금 박으면 돼요. 예, 이제 갈매기 몰딩 땜빵이 다 끝났습니다. 뜬 거는 도배로 이렇게 일자까지 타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약간 석고보드가 약간 들어가겠어요. 들어가게. 수고 많았습니다.